안녕하세요. komomango TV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올린 일본 편의점 추천템 1탄에 이어서 2탄을 또 가져왔습니다. 이번에는 세븐일레븐 패밀리마트 편의점 이외에도 돈키호테나 무인양품에서 구매한 것들도 있는데요. 이것저것 여러 가지 소개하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추성훈님 유튜브에서 소개해서 핫해진 편의점 양말하고 립밤도 구매해봤는데요. 일본 편의점에서 안 사면 후회할 찐 추천템. 먼저 편의점인데요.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파는 오징어 과자입니다. 일본은 거의 포장지에 있는 그림하고 내용물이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일본 전통 과자인 센베이로 오징어 맛이 진짜 진하게 나는데 이거는 좀 호불호가 있을 과자일 것 같아요. 저는 맛있었어요. 오징어 맛을 제대로 재현해낸 과자로 맥주 안주로 먹으면 잘 어울리니까 한번 구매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오징어 센베이를 포함한 7가지 종류의 과자가 들어있는 센베이도 있는데요. 이것보다는 오징어 센베이만 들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파는 새우 미림구이 센베이라는 과자인데요. 새우랑 김가루가 들어가 있어요. 새우보다는 김맛이 많이 나는 편이고 우리나라 양과자 중에 김 붙어있는 과자 아시죠? 식감은 다르지만 이거랑 좀 비슷한 맛이 납니다. 아, 이거 맛있어요. 잉어같이 생긴 빵인데요. 찹쌀로 되어 있어서 식감이 굉장히 쫀득쫀득합니다. 빵보다 모찌 가까운 편인데요. 안에는 크림하고 휘핑크림이 들어가 있어서 달콤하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크림에는 바닐라빈 함유량이 높아서 육안으로 보일 정도인데요. 가격도 181엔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저는 칼로리가 좀 있어서 일행이랑 한 개로 같이 나눠 먹었는데 이것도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거는 일본 편의점에서 산 빵인데요. 한국에 가져와서 먹었는데 편의점 빵 퀄리티가 아니더라고요. 딱 4개가 들었는데 굉장히 촉촉하고요. 안에는 우유크림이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크림이 막 싸구려 맛이 나지 않고 엄청 달지도 않아서 정말 좋았어요. 이외에도 일본 편의점에서 파는 빵이 은근히 맛있는 게 많이 있는데요. 편의점에 가신다면 빵 코너도 한번 가보세요. 이거는 패밀리마트 로손 편의점에서 팔고 있는 미니슈인데요. 한국은 미니슈 하나에 800원 막 이러잖아요. 일본 편의점에서 파는 슈는 가격도 저렴하고 퀄리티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큰 슈도 파는데 이렇게 작은 슈가 입에 쏙쏙 들어가서 먹기 편하더라고요. 저는 저녁에 숙소 들어갈 때마다 편의점에서 항상 샀는데요. 모두 좋아할 맛이라 정말 찐으로 추천합니다. 이건 슈가버터 샌드라는 과자인데요. 제가 일본 갈 때 꼭 사는 과자입니다. 세븐일레븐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고 시즌별마다 다른 맛의 샌드를 꾸준히 출시하고 있어요. 맛은 바닐라하고 캐러멜 맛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개 모두 추천입니다. 겉에는 caramelizing을 해놨는데 진짜 맛있어요. 한국의 통크 과자의 고급 버전이라고 할까요? 안에 든 크림도 굉장히 고급집니다. 캐러멜 맛이 특히 맛있으니까 이거는 진짜 꼭 쟁이세요. 일본 편의점에서 구매한 삼각김밥인데요. 다른 삼각김밥은 몰라도 이거는 진짜 추천이에요. 패키지부터가 프리미엄급 같지 않나요? 안에는 계란 노른자하고 달달한 간장에 재운 스키야키 와규가 들어가 있는데요. 고기도 듬뿍 들어가 있고 양념의 감칠맛이 정말 끝내주더라고요. 일본 현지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아서 운이 좋아야 살 수 있습니다. 이번 도쿄 여행에서 여러 군데 돌아다녔는데 이미 아침에 품절이 되더라고요. Another level의 상김이니까 보인다면 바로 구매하세요. 왠지 맛있어 보이는 우유깍이죠. 일본 우유는 왠지 더 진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커피 우유는 적당하게 달아서 좋았는데요. 서울 우유에서 나오는 커피 우유는 진짜 달잖아요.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저는 제 입맛에 딱 맞아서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일본 편의점에 가면 건강하고 관련된 음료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이 진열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체했을 때나 필요할 때 그럴 때 먹는 보조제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거는 저녁에 먹고 자면 붓기를 빼준다고 해서 마셔봤는데 약간 탄산이 있고 레몬 맛이 납니다. 개인적으로 붓기가 빠지는 효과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일본 편의점에는 또 맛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설탕에 재지 않고 그냥 구운 밤들이 있는데 밤 본연의 맛이 나서 구수하니 맛있습니다. 맛밤 좋아하시면 한번 구매해보세요. 세븐일레븐 편의점에 파는 감자칩인데 이거 맛있어요. 감자칩이 굉장히 얇아서 식감이 좋고요. 뿌려진 소금이 뭔가 맛있더라고요. 감자칩 종류는 진짜 많은데 이것만 손이 가더라고요. 일본 장국은 어디에나 판매를 하는데요. 편의점 장국 퀄리티가 예사롭지가 않더라고요. 재첩이 들은 거랑 바지락이 들은 장국을 사봤는데 진공 상태로 원물이 그대로 들어있더라고요. 보통 장국보다 해산물 맛이 좀 더 나는데 신기합니다. 일본 여행 가면 칼디 쇼핑을 또 빼놓을 수 없죠. 수준 높은 커피와 전 세계 소스, 향신료를 판매하고 있는 곳인데요. 돈키호테처럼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오기 힘든 아주 매력 있는 곳입니다. 칼디를 방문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커피 다음으로 빵에 발라먹는 스프레드 때문인데요. 다양한 맛이 있는데 저는 이 퀴나망 맛 스프레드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이게 인기가 제일 많기도 한데요. 기본적으로 모든 스프레드에 설탕이 들어가 있는데 빵에 발라서 에어프라이어에 5분 정도 구워주면 정말 맛있어요. 계속 다양한 맛을 출시하고 있어서 매번 새로운 스프레드를 맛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돈키호테에 파는 초콜릿인데요. 한번 먹어보고 의외로 고급진 초콜릿 맛이 나서 여러 개 담은 상품입니다. 기본, 딸기, 녹차 이렇게 세 가지 맛이 들어있는데 딸기 맛이 정말 맛있어요. 맛별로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먹어보고 맛있는 맛을 따로 구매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파는 유라크 블랙 썬더라는 초콜릿 미니바인데요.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하나씩 꺼내 먹기 정말 좋아요. 안에 바삭한 과자가 들어있는데 플레인 비스킷하고 코코아 쿠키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맛있는 초코볼 먹는 느낌이라 정말 맛있습니다. 카카오의 진한 맛도 잘 느껴지고요. 달달해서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다만 단 거 안 좋아하시면 패스하세요. 돈키호테에 파는 시토리 초코 과자인데요. 돈키호테 갈 때마다 담는 과자입니다. 구멍이 송송 뚫려 있고 전체가 초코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촉촉하면서 밀키한 초코 맛이 정말 맛있어요. 원래 작은 봉지로 팔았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큰 봉지로 나와서 더 좋더라고요. 초코 과자 좋아하시면 이거 꼭 담으세요. 진짜 찐 추천입니다. 50% 이상의 치즈를 넣어서 구워낸 과자인데요. 일본 대형 제과회사인 글리코에서 출시한 과자로 진한 치즈 본연의 맛이 잘 표현된 과자예요. 신기하게 진짜 치즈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치즈의 고소함이나 쿰쿰함이 제대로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호불호가 딱 나눠지는 과자입니다. 저는 까망베르 맛을 구매했는데 이외 종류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치즈 좋아하시면 이 치자 과자 꼭 구매하세요. 이거는 무인양품에 파는 젤리인데요. 무인양품 가시면 다른 건 몰라도 이 젤리는 꼭 사세요. 100% 과즙으로 만들어졌고 사과, 귤, 포도 세 가지 맛이 들어있는데요. 각각 과일 본연의 달콤한 맛이 풍부하게 잘 느껴집니다. 이거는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놨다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다음에 가면 저는 더 쟁여오려고. 무인양품에 파는 카레를 여러 가지 구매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맛이 그렇게 깊지는 않았어요. 특이한 향도 좀 나고 무인양품에서 카레는 많이 고민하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츠코시 백화점에서 구매한 카레입니다. 찾아보니까 미츠코시 자체 상품이더라고요. 정말 깊은 맛이 나는 카레인데요. 안에는 버터하고 큼직한 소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뭉글뭉글하게 씹히는 양파까지 감칠맛이 정말 장난 아닌데요. 평소 먹던 카레하고 차원이 다른 맛이라 진짜 찐으로 추천합니다. 백화점 지하 식품 코너를 터는 재미도 있으니까 꼭 가보세요. 일본 패밀리마트 편의점에서 옷이나 양말 같은 생필품들을 판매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추성훈님 유튜브에서 추천한 양말입니다. 편의점 양말 무시하면 안 돼요. 신어보니까 핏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소재도 좋은데 저렴하게까지 해서 양말 필요하시면 구매해보세요. 이거는 돈키호테에 파는 립밤인데요. 추성훈 유튜브에서 추성훈님이 얼굴에도 바르면서 유명해진 립밤이죠. 한 개에 800원꼴로 정말 저렴한데요. 개인적으로 보습력은 별로 없고 바르면 화한 느낌이 나는데 그렇다고 플럼핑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졸릴 때 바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일본에 파는 가반 후추인데요. 일본 마트 같은 데 가면 있어요. 우리나라 시판 후추보다 향이 훨씬 풍부하고 좋습니다. 이거 한번 먹으면 다른 후추 못 먹어요. 후구추하고 화이트 후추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는 후구추를 추천합니다. 파스타나 요리에 뿌려서 먹으면 풍미가 진짜 달라져요. 진짜 강추. 이거는 칼디에 파는 차슈 소스입니다. 지프로 된 봉지 안에 차슈 소스가 들었는데 돼지고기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8분 정도 돌리면 요리가 완성이 돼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돌인데요. 달달하면서 짭짤해서 밥 위에 얹혀서 덮밥으로 먹어도 정말 손색이 없습니다. 부타동 전문점에서 파는 것만큼 맛있어요. 요거는 진짜 강추. 일본 하면 이치란 라면을 또 빼놓을 수 없죠. 한국에 와서도 먹고 싶어서 밀키트를 항상 구매하는데요. 현지에서 먹는 그 맛이 그대로 나진 않더라고요. 분말로 된 비법 양념을 파는데 이것보다 이렇게 액상으로 된 소스를 넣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저는 후쿠오카 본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도 꼭 액상으로 된 소스를 구매해보세요. 맛이 확실히 달라요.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구매한 커피인데요. 캐러멜 시럽이 들어가서 달달하면서 맛있어요. 이거로 아이스크림 위에 뿌려 먹으면 정말 맛있는 아포가토가 되고 우유에 타 먹으면 달달한 카페오레로 즐길 수가 있어요. 포션 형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해서 바쁠 때 먹기도 좋더라고요. 이거는 칼디에 파는 브라우니인데요. 정성스럽게 커팅이 되어 있어서 나눠 먹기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 명이서 나눠 먹기 좋아요. 칼디 가면 많이들 구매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꾸덕하기보다 부드러운 브라우니예요. 엄청 달달한 편입니다. 커피하고 같이 마시면 괜찮을 디저트니까 기념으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일본 갈 때마다 꼭 사는 큐텐이라는 핸드크림인데요. 돈키호테 드럭스스토어에 파는데 보습감이 정말 좋은 편입니다. 코엔자임 큐텐, 호호바 오일, 올리브 오일 등이 함유되어 있어서 정말 촉촉해요. 미백 기능을 강화한 핸드크림이 좀 많이 있는데요. 종류도 굉장히 다양한데 저는 이게 보습이 제일 오래가고 좋더라고요. 가격도 500엔 정도로 저렴해서 선물로 하나씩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머리에 뿌리는 스프레이인데요. 청담샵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스프레이예요. 정말 고데기로 머리하고 뿌려주면 고정력이 확실히 좋고 스프레이 뿌린 티도 안 나서 정말 좋습니다. 색깔별로 고정력 정도가 다른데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두 가지로 나와요. 돈키호테에도 팔고 편의점에도 팔고 있으니까 한번 구매해보세요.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구매한 모시라는 칫솔인데요. 16,000개의 극세모로 이루어져 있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잇몸이나 이빨에 무리가 가면 안 좋잖아요. 그런 면에서 좋은 칫솔입니다. 아무래도 칫솔이 너무 촘촘하다 보니까 잘 안 닦일 수도 있어서 저는 아침 전용 칫솔로 쓰고 있는데요. 한 개에 약 600엔 정도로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그만한 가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일본 편의점부터 돈키호테, 칼디, 무인양품 추천템을 리뷰해봤는데요. 정말 일본 쇼핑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일본 쇼핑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